자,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는 손선장 인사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보자. 우리 14일 월요일 아침 철수조항입니다. 철수조항. 자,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. 자, 우리 오늘 첫 포인트에서 해거리도 못 잡고 있다가, 해거리 못 잡고, 두 번째 포인트에서 해거리 잡고, 세 번째 포인트에서 살살 잡히는 거 보니까 이게 되겠다 싶어갖고 했습니다. 예, 열심히 했습니다. 자, 평균 씨알은 요 정도 보입니다. 많이 잡힌 게, 한 2.5지 정도 되겠네요. 2.5지 되겠는데, 마리수가 좋았어요. 확실히 동풍이 불면은 고기가 좀 자라야. 예, 요는 이제 큰 것만 골라 넣으셨어. 여기 사장님은 큰 것만, 예, 3지급만 골라 넣으셨고, 3지급 골라 넣은 게 한 40마리 정도 되겠네요. 40마리 정도 되고. 자, 보자. 여기 요 빼꾸통은, 예, 빼꾸통은 보면은 이게 얼음이 벌써 녹고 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깔치 100%입니다.
똑같.
100%. 다 이만큼 차가 있는 겁니다.
네, 굴수입니다.
예.
밑에 한번 봐주이소.
아, 밑에 우리 사장님, 예.
그 위에만 잠근지 그거는 노하고 잡은 거고 밑에는 엄청 커요.
자, 루어가 잘 나오고 하시는데 밑에 크답니다. 예. 자, 보이시다. 몇 마리 꺼내 보이시다. 아, 자, 예. 여기 있네. 자, 2.9지. 예, 2.9지. 2.9지 정도가 보이고요. 이게 조금 힘든 입질은 사장님 씨알이 좀 크지야.
예, 예, 예.
맞지요? 예. 예전에 크고 이제 새벽 되면서 한 타임 딱 올라오는데 요때 씨알은 좀 한데 입질이 엄청 재밌었어요. 자, 요 방금 잡은 거 있네요. 2.3지 되겠습니다. 자, 마리수는 이 정도 하셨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쿨러 엄청 깊던데. 예, 쿨러 엄청 깊던데. 이거는 3지급이네. 예, 엄청 깊던데 막 이만큼 연놨습니다. 와, 이거 막 연놨다. 오늘 막 우리 사무장님의 막 특별 교육을 받으시고 막 나가시던데 어디 가셨노? 아, 여기 계시네. 예, 손 한번 들어주세요, 사장님. 사무장님 따봉 한번 해주고.
사무장님 따봉.
응, 따봉, 따봉. 응.
이 사장님, 이 사장님 거?
자, 예?
이거는 뭐 지나가는 섭섭하네.
아, 어딥니까? 어딥니까? 아, 이거 섭섭하다고 하신 게 한번 보겠습니다.
나
살랑살랑 잡으시더만은 막 이만큼 잡아놔셨다. 많이 잡으셨네요.
세상에, 한번 보여주세요.
어. 자, 예.
예.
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선장 이만큼 했고요. 자, 내일도 정상 출항. 비가 온다는데, 바다는 크게 비가 안 잡혀 있어요. 예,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, 손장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어느 분이 장원이 오늘 장원이 어느 분고?
오늘 장원, 아, 우리 사장님들 다 장원입니다. 자, 손 한번 들어주시고, 예, 내일 또 뵐게요.
예. 적은가요?